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기도 양평, 오랜만에 경기도 쪽으로 오는 느낌인데요. 이천이십이 타경 삼만 육천팔백이십오 번의 사건 번호를 가지고 있는 물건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 물건이고요. 뒤쪽으로는 이제 뭐 다른 타운하우스라든지 약간 요런 느낌으로 단독주택지를 개발해서 계속 입주하고 있는 그런 상태인 것으로 보여지는 물건입니다. 해당 물건 같은 경우에는 단독주택이고 일억 구천에 지금 진행 중입니다. 와, 요거 근데 사이즈나 뭐 요런 것들 이천이십일 년 신축이라고 보았을 때는 가격이 조금, 어, 저렴하다. 약간 요렇게 볼 수도 있겠죠. 말씀드린 대로 해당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에 보존 등기가 된 물건이고요. 토지는 구십오 평에 건물은 이십오 평으로 뭐 그래도 수도권 경기도 양평 쪽이라고 하면은 그래도 요 정도 사이즈에 이 정도 금액이라고 하면 충분히 매력적으로 느끼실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제시외가 세 평이 붙어 있네요. 자, 먼저 지도를 한번 보시면은요, 지금 우리 물건이 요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을 딱 보아도 그냥 뭔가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듯한 느낌의 제대로 된 경기도 자연휴양림 같은 그런 느낌으로 가질 수 있는 세컨하우스, 단독주택이라고 볼 수 있겠죠. 주변을 보시면은 남양평 아이씨라든지 아래쪽으로 초월 아이씨. 자, 근데 요게 지금 요 아래쪽으로는 접근이 불가능할 것 같고요. 초월 아이씨나 동곤지암 쪽에서 올라가는 거는 사실 도로가 안 뚫려 있기 때문에 산을 넘어가지 않는 이상은 불가능할 것 같고, 남양평이나 아니면은 그냥 남한산성 쪽이나 하남 쪽에서 요렇게 고속도로가 아닌 지선을 타고 요런 식으로 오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광주시청도 있고요. 대중교통으로 접근할 수 있는 수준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위성지도를 보시면 지금 뭐 빈 공터로 보이는 곳들 중에서도 지번이 나와 있는 곳들은 이미 다 신축이 들어가 있고 이제 입주를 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변에 여러 가지 터를 닦아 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물건을 한번 요렇게 당겨 보면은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살짝 당겨 보면은 주변으로 어, 아, 저 아래쪽으로 지금 고압전선이 하나 흐르고 있는 것이 있고요. 와, 요거 보세요. 지금 들어가는 길이 강하면 있는 황금천 저쪽 라인을 따라서 들어가는 길밖에 없는데 꽤나 오래 걸리겠죠. 아무래도 산을 좀 많이 올라가야 된다. 아무래도 산을 좀 많이 올라왔다. 그리고 지금 거의 산 꼭대기가 보이잖아요. 그렇다라는 말은 공기는 겁나게 좋고 주변 자연환경도 아주 좋지만 굉장히 외진 곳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으로도 이제 똑같은 집이 비슷하게 생긴 집이 세 동이 있고요. 우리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제시외 건물이 지금 왼쪽에 나와 있는 요 부분, 요 부분이 지금 원래는 그냥 발코니 공간이라고 하는데 확장을 해서 제시외 건물로 빠져 있습니다. 지금 하나의 그냥 방을 확장을 해 놓은 건데 아파트처럼 방을 확장을 해 놓은 건데 제시외 건물로 여기 빠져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요 창문 있는 데까지. 자, 그런데 이제 요만큼을 확장을 해서 일 층과 이 층을 똑같이 맞춰 놓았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뒤쪽에서 보시면은 이제 저쪽으로 와, 전망이 아주 끝내주죠. 산이 거의 뭐 옆에 있는 산이랑 눈높이가 거의 비슷합니다. 자, 근데 요거의 특이한 점은 전면을 제외하고 사방을 둘러봐도 이 층에서 보이는 창문은 전혀 없다. 그 부분도 굉장히 좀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기는 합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고, 앞에서 보시면은 데크가 요렇게 살짝 살짝 올라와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여기가 거실이면은 데크로 왔다 갔다 할 일이 좀 많을 것 같은데, 만약에 요게 방이라고 하면은 조금 방에서 나왔다 들어갔다 잘 모르겠습니다. 전망은 진짜 끝내주네요. 거의 하늘 아래 바로 붙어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잔디도 그렇고 주차장도 그렇고 조용하게 살기에는 정말 딱이죠. 일억 구천의 요 정도 사이즈의 토지 그리고 건물. 자, 요거 부분은 뭐 누가 봐도 딱 봐도 그냥 보일러실이고 제시외 건물처럼 당연히 보입니다. 여기는 비에 뚫려 있는 곳이겠죠. 근데 요거를 이제 샌드위치 판넬 같은 걸로 갖다 붙여 놓으신 것 같고요. 우리 물건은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도로가 있는데 보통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도로를 뭐 공사하는 쪽에서 다 깔아놨겠죠. 개인 소유를 하고 있으시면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혹시라도 이제 이쪽을 뭐 택지를 개발하는 쪽에서 뭔가 문제가 생기거나 이랬을 때 이 도로 부분에 대해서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 한번 좀 잘 체크해 보시고요. 내부 구조도를 보시면 아, 요쪽이 아무래도 발코니, 아까 확장형 발코니가 있던 그쪽이 침실이 많네요. 침실이 하나, 두 개, 화장실이 있고 이 층에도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겠죠. 그렇게 보시면은 앞에 있는 데크로 왔다 갔다 하기가 사실 조금 난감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이 타경 삼만 육천팔백이십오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소재지는 경기도 양평군 강하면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구십오 평, 건물은 이십오 평, 제시외가 세 평이 있습니다. 감정가는 이억 팔천이었으나 지금 현재 일 회 유찰되어서 일억 구천육백.
보존등기일은 이십일 년으로 아직 뭐 한 이 년도 채 안 된 물건이죠. 이 년도 채 안 된 물건이 지금 나와 있는 상태이고, 대지는 보존관리지역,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제시의 건물 현황을 보시면 보일러실, 와, 보일러실 있고요. 확장형 발코니 두 개, 마당 포장, 조경시설, 펜스, 석축, 테라스 이런 것들이 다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임차인이 있으신데 어, 일 년이 채 안 되셨어요. 그죠? 일 년이 채 안 되신 것 같은데, 아, 여기 전입일자 상으로는 일 년이 채 안 되셨는데 여기 실제로 이제 전세권 등기를 하신 날짜는 이십일 년 십이월이니까 이 년이 채 안 되긴 하셨네요. 아, 이 년이 채 안 되셨는데 경매를 직접 신청하셨고 그런 상황입니다. 어쨌든 지금 뭐 전세권 자체가 말소 기준 관리가 되어서 다른 부분들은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이 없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입찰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거기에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간단한 상담 정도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road view 이런 거 말고 야 신과장 너도 나가가지고 드론도 띄우고 돌아다니면서 구석구석 영상도 좀 찍고 그런 영상을 만들어 봐라 라고 생각하시면은 채널 멤버십이라는 게 있으니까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